성능 테스트. 요렇게 해서 여기서 모신은 필요 없고, 모신은 어차피 소프트탄이라 다들 아는 총이니까 주로 많이 쓰는 M1이나 에커스 들고서 요거 두 총만 있으면 되거든요. 여기는 솔직히 실버리치 요거 두 개 소프트탄으로 한번 테스트를 해보죠. 요거 두 개랑 오랜만에 라이노 소프트탄도 한번 써보죠. 정말 더헌터 하면서 이 시간이 제일 힘들어요. 엄마 곰이 다 있네? 자, 이 각도에서 소프트탄이 뚫리나? 이게 견갑골각인데, 오! 저게 폐안짝에 직사면 위력 좋은데? 오! 견갑골 맞고 박혔을 것 같은데 소프트탄으로 그냥 바로 죽어버리네? 네, 시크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뭐지? 근데 이 시간에 곰이 왜 있지? 옆에 한번 봐. 옆에 한번 봐. 300m 뚫리나 좀 보자. 오라는 퓨마는 안 오고. <laughs> 원래 곰이 폴리머탄으로도 300이나 338로 더블렁 맞추면 직사하거든요. 원래는. 그거 좀 가만히 있어 보소. 어우, 피 잘 빠진다. 피 잘 빠진다. 어우, 잘 빠진다. 역시 소프트탄도 패만 맞추면 절대 나쁜 탄이 아니야. 200m. 이 각도 뚫리나? 류님 어서오세요. 아이고, 아이고, 야, 야, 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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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 이런 각도가 좀 애매한 각도긴 한데 소프트탄이. 아, 역시나 안 뚫리네. 역시나 저렇게 살짝 대각선인 부분에서 정면으로 쏘면은 안 뚫리네요. 안 죽죠? 요거는 더블렁이냐 패안짝이냐 그게 중요한데, 오, 잘 뚫렸네. 폐간이 진짜 깔끔하게 맞았다. 견갑골 맞을 줄 알았는데 견갑골 안 맞고 괜찮은 각도로 맞았는데? 혈음만 계속 찍으면서 추적하시는 게 시체 찾기 쉽습니다. 발사각 확인해보자. 입사각. 와, 이 각도인데 못 뚫었다고? 견갑골 맞고 막혔네. 확실히 이런 각도에서 쏘는 건 아닌갑다. 이런 각도에서는. 이런 각도에서 쏠 거면은 심장을 직접 노리든가 하는 게 제일 좋겠다. 일단 요 각도는 아니고, 관통탄 더블 lung보다 잘 죽어요. 보통은 더 잘 죽어요. 탄 성능이 워낙 좋은 게 아니면은. 그것도 테스트 해볼 겸 해서 지금 쓰고 있는 거거든요. 일단 제 기억상으로는 웬만한 동물들 맞는 탄으로 소프트탄 측면 폐만 맞추면은 보통 요런 식으로 blood rate high로 나옵니다. 웬만하면. 그리고 엘크 같은 경우는 290m에서 double lung 났네. 이거는. 안녕하세요. 앙키모찌님. 300 소프트탄 이거는 너무 높게 맞춰가지고 이거는 다시 테스트 해봐야겠다. 이거는 너무 잘 맞았다. 너무 잘 맞았다. 요즘에 제가 연습하고 있는 샷이기는 해요. 요게 요즘에 연습하는 샷인데 요 방법이 척추랑 척수랑 폐 같이 맞추는 샷을 연습 중인 거긴 한데 요거는 나중에 여러분들 고이시면 연습하세요. 열에 8발은 척추만 맞습니다. 열에 8발은 척추만 맞아요. 저거 잘못 쏘면. 너 잘 걸렸다. 완마? 이것도 소프트탄인데 바로 죽어버리네? 폐 한 짝? Double lung? 둘 중 뭐니? 3006 탄 자체가 워낙 성능이 좋아서 얘도 둘이 보면은 탄 성능 차이 그렇게 심하지 않죠. 관통력은 2 차이고 팽창력은 10 정도 차이니까. 폐 한 짝에 직사? 나쁘지 않은데? 320m 폐 한 짝 제자리 직사? 그레이다. 피 빠지는 거는 똑같고 폴리머랑.
대신에 소프트탄 같은 경우는 이렇게 완벽한 측면각을 노려야 돼요. 웬만하면은 입사각이 안 좋으면 탄이 안 가서 박히기 때문에 완벽한 측면각을 노리고 쏴야 돼서 폴리머처럼 패만 보이면 쏠 수 있는 거랑은 느낌이 좀 다르죠. 완벽하게 측면에서 패각을 노리고 쏴야 되기 때문에. 패한짝 quick kill 100% 나쁘지 않은데? 그레이. 실버리지에서 조금 테스트하다가 무스 상대로도 좀 해보긴 할 거예요. 무스들이 흔히 말하는 뉴비 분쇄기니까 더헌터에서는 더헌터 뉴비 분쇄기 무스, 많은 뉴비들을 절망에 빠지게 하는 탱크 같은 괴물이죠. 근데 진짜 괜찮다. 패한짝에 quick kill 100%면은. 무스콜러 랩제 높습니다. 두 번째로 높아요. 제일 높은 게 black and white tail용 grunt고. 자, 완벽한 측면. 측면에서 심장 위치가 요쯤일 텐데. 뚫리네? 여러분 뚫립니다. 120m. <laughs> 뚫리네 이게? 뚫리네? 안 뚫릴 줄 알았는데? 270 측면 심장 뚫리네요. 이게 뚫리네요. 와, 어케 맞았노 근데 이게. 와, 진짜 판정 후하다. 와, 근데 이거 이 각도에서 쐈다고 되거든요 제가? 완전 측심장은 안 뚫릴 것 같은데, 완전 측심장은 지금 보시면은 엑스레이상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다리뼈가 막아요. 이게 보시면은 측심장 위치가 정확히 측심장은 요 자리인데 여기는 다리뼈가 막거든요. 살이나 이런 것 때문에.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살짝 요 정도 각이었는데 정확히 총알 위치 보면 요렇게 쐈습니다. 저는 요 각도에서. 완벽한 측면에서도 한번 쏴볼게요. 소프트탄이 폴리머랑 다르게 각도의 제한을 좀 많이 받는 탄이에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무조건 측면에서 쏘는 게 가장 좋아요. 이렇게 돌았을 때 한 발 vital 터졌는지 확인하고 이것도 설마 내가 너무 뒤에 노리고 쐈나? 너무 폐간이를 같이 맞추려고 했나? 아니다, 이거는 vital 터졌다. 270으로는 꽤 늦게 죽죠. 몇 미터 갔는지 여기서부터 해서 추적해보겠습니다. 대각선 방향에서 뭐가 됐든 심장 경추 아니면은 270으로는 무스 잡을 생각 하지 마세요. 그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폐 한 짝 맞췄는데 이거는 quick kill 0일 테고, 폐 한 짝 영향력이 작아서 폐간이 잘 안 되긴 한다. 폐 한 짝에 quick kill 0% 314m 도망가네요. 요 아슬아슬한 경계점을 맞춰야 돼가지고 소프트탄으로 쏠려면은 잘못 맞추면은 장만 맞는 경우가 있어서. 차 스탑. 폐 한 짝. 얘는 피 빠지는 게 보이네요. 그래도 시간 내에 75까지 떨어지는 거 보였죠? 일단 100m 안쪽이긴 했지만 여기 있다. 오, 생각보다 금방 죽네? 303 소프트탄 무스 잡을만한데? 똑같은 폐한자. quick kill 34, 38, 150m. 이 정도면 잡을만하지. 150m만 잡을만하지. 폐한짝인데 100m 정도. 확실히 270이 쓰레기야. 참 쉽죠. 아, 안 맞았어. 다야!